안녕하세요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저는 산자락에 빌라 열 개 동이 지어진 그런 그 빌라촌을 찾아왔습니다. 근데 여기가 팔십 세대 가까이 되는 곳이고 이천십이 년도에 준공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살고 있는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그 유령 빌라촌 비슷한 그런 환경에 놓인 그 마을을 찾아왔거든요. 지금 현장에서 딱 느끼는 거는 이 빌라촌 안에 큰 통신탑이 들어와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빌라촌 바로 건너편으로 큰 차들도 지나다니고 바로 밑으로는 또 전철이 지나 그 다니는 일반적인 사람 거주 환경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런 빌라촌이 형성이 돼가 있습니다. 이쪽에도 이쪽 건물 보시면은 이 일반적인 기준에서 보면은 이런 빌라 건물이 판넬로 지어가지고 이 뭔가 되게 어설프게 지어놨다는 그런 생각이 지금 많이 듭니다. 이 밑에는 벌써 이 세멘 타일 붙여놨는 게 이 세멘이 다 떨어져 지금 나갑니다. 지금 이천십이 년도에 여기가 그 준공 허가를 취득할 당시에 보통 그 준공 허가를 받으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살 수 있는 전기, 가스, 그 들어오는 진입로 이런 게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된 상태에서 이게 허가가 떨어져 가지고 그 당시 그 담당했던 공무원은 징계를 받았습니다. 징계를 받았고, 이 지금 현재 전기 들어온 전봇대 있죠. 이거는 최근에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그동안에 전기 없이 그 다음에 도시가스가 설치는 데가 있지만은 도시가스도 아직까지도 지금 안 들어온 상태입니다. 설치만 돼가 있고, 일반 저 가정용 가스 배달하는 거 이십 킬로그램짜리 이걸로 연결을 해가지고 그 살았네요. 세 가구가 여기서 거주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제가 요 돌아다니면서 그 물어봐도 이 사람이 그 살고 있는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. 그냥 뭐 빈 깡통처럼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. 이 빌라 구조 형태도 한번 보시면은 일반적인 그 빌라 구조하고는 지금 많이 차이가 많이 나요.
지금 베란다 앞쪽으로 연통이, 녹슬은 연통이 꼭대기까지 길게 지금 뽑아져가 있잖아요. 가스가 안 들어오고 하니까 거실에다가 연탄 난로를 설치를 해가지고 그렇게 그 살았던 흔적이 지금 보입니다. 와, 제가 지금 이 빌라촌 와갖고 불과 얼마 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옆에 저 다리로 지나다니는 저 차 소리, 전철 기차 소리가 상당히 심하게 들립니다. 그 애초에 처음부터 여기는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그 정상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빌라촌이 형성이 됐거든요. 빌라동 끝에 오니까 이게 보면 <laughs> 빌라동 그 벽하고 거의 이 통신탑하고 거리가 한 이 미터, 이 미터 정도 되는 사이에 이렇게 통신탑이 붙어가 있어요. 이 이런 데 위에 살계십니까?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주거 단지를 만드는 게 아니고 그 알박기나 대출 이런 관련해 가지고 처음부터 다른 목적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건설을 해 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재판이 지금 그 진행 중인데, 그 이후에는 지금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온, 나온지는 아직은 밝혀진 게 없어요. 그 아직까지도 그 재판 진행 중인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지금 이쪽에는 또 보시면은 또 유치권 행사 중이라고 그렇게 나와가 있네요. 건물이 제가 전체적으로 돌아봐도 너무 조잡합니다, 진짜로. 지금은 모르겠지만은 그 사람이 살았던 흔적은 안에 조금씩 지금 보이기는 해요. 여 뭐 유리창이 지금 다 베란다 유리창 다 깨져가 있고, 저 안에 지금 밥솥하고 식기류가 지금 안에 몇 가지가 지금 보이거든요. 이 정리가 안 된 상태, 그런 그 느낌입니다.
이게 위성 안테나가 지금 몇 군데 가구에서 설치했는 게 보이거든요. 위성 안테나가 설치가 돼가 있어도 이 안에 실내를 잠깐 들여다 보면은 그 사람이 지속적으로 살고 있는 그런 흔적들은 없어요. 이거 보시면은 표가 지금 납니다. 이 베란다 밑에 외벽에 이렇게 지금 이 스티로폴 깔고 이런 거 간단한 거 이런 거 붙여가지고 얇은 거 붙여가지고 대단합니다 진짜. 외벽은 전부 뭐 거의 판넬로 다 갖다 붙여가지고 그 공사 자재 중에 가장 그 싼 거만 다 갖다 붙여가지고 아주 그 조잡하고 급조하게 그렇게 지은 흔적이 많이 보이네요. 텃밭에 몇 가지 그 고추하고 작물은 보이긴 보이는데 아마 지금 현재는 지금 계속 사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판단 내리기는 어렵지만은 지속적으로 살기에는 힘든 이런 저 환경입니다. 앞에 보이는 이 빌라 단지로 들어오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여기 다리 밑으로 비포장 흙길이 있잖아요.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 빌라 마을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이 빌라 마을로 들어가는 진입로조차도 아직까지도 제대로 확보가 안 돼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이 소음이 너무 심하네요. 오늘은 사람이 일반적으로 살기 힘든 환경에 팔십 세대에 이르는 빌라 열 개 동이 지어진 이런 이상한 구조의 그런 빌라 마을에 찾아와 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